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은 오킹 이야기를 또 하게 됐습니다. 아침 영상도 오랜만에 찍어서 올리게 되는데, 개인적으로 뭐 어제 그제 제가 올렸던 영상 본 사람은 알겠지만 오킹이 지금 굉장히 많은 핀치에 몰려있는 건 사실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뭐 저도 뭐 더 이상 이미 너덜너덜해진 사람을 패봤자 뭐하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이제 뭐 웬만하면 오킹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자고 일어난 이 사이에 정말로 많은 일들이 벌어졌는데, 와, 이게 진짜 겁나 웃깁니다. 이게 진짜 겁나 웃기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오킹이란 사람이 진짜 이백만 유튜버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악마의 재능이구나. 뭔가 여론을 반전시켰다고 하기엔 모자라지만 근데 조금 달라진 건 있을 거야. 이전과는 <laughs> 조금 다른. 너무 기가 차가지고 막 간밤에 경찰도 막 집에 찾아오고 난리가 났거든. 그래서 요거는 한 번 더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아침 영상을 어, 찍어서 찾아뵙게 됐습니다. 그러자. 어, 지금은 오킹이 치즈직으로 간 것 같아. 치지직으로 간 것 같아. 그래서 여기서 또 방송을 하고 있는데, 어, 여전히 한 이천 명 정도가 보고 있더라고. 그래서 처음에는 뭐 이렇게 오열하면서 방송을 하는데, 일단 이거 보는 게 빠를 것 같아.
당연한데도 안 믿어주는 게 당연한데도 그걸 인정 못하고
보면 뭐 굉장히 또 오열을 하고 있거든. 아카데미 그 남우 조연상급의 연기를 하고 있는데, 문제는 채팅창 반응은 이전이랑 조금 많이 다르지. 그래서 또 속냐, 두 번은 안 속냐, 이런 반응들이 있었는데, 문제는 이게 두 번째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두 번째 중간에 막 오킹 여동생도 난입을 하고 경찰도 나타나게 된 거야. 근데 이건 일단 한번 봐봐. 일단 한번 보면 이거 진짜, 진짜 골 때립니다. 일단은 보고 이야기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누구세요?
나는 이거 보고 여러분 느낌이 어때요? 저는 이거 보고 진짜 겁나 웃었거든. <laughs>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너무 웃겨가지고 웃었단 말이야. 그래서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의 반응이 거의 다 그래. 이거 무슨 블랙 코미디냐, 우는 연기가 왜 이렇게 어설프냐, 이런 반응들이 지배적이었어. 다들. 그래서 순수 재미가 줏댄다, 배우하자, 왜 이러냐, 진짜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사실 이게 상황 정황상을 내가 추측해 보기에는 그런 것 같아. 그 오킹이 있고, 오킹이 막 오열을 하고 있고, 갑자기 여동생이 오열을 하면서 막 울면서 어, 오빠 이렇게 들어오고 경찰이 들어온다면, 그냥 시나리오상으로 우리 오빠가 너무 지금 상태가 심각하니까 살자를 할 것 같다, 그래서 신고를 한 것 같은 약간 그런 상황이잖아.
근데 문제는 이 상황을 본 사람들이 전부 다 웃고 있어. 이게 이게 왜 싸패, 약간 이게 어떻게 보면 막 그 상황을 보고 사람들이 야 너희들 싸패냐 이런 애들도 있었는데, 근데 사람들이 그게 왜 웃었을까 생각을 해보면 그 상황 자체가 되게, 그러니까 정말로 심각한 상황이다 싶으면 사람들이 봤을 때 심각하다는 느낌이 들잖아. 그럼 원래 웃음기가 사라지게 돼 있는데, 근데 문제는 너무 웃겼던 거야. <laughs> 실제로 막 오열하고 울고 있는데 보면 알겠지만 울음, 눈물 자국이나 이런 것도 거의 없고 이런 건 없고, 여자도 갑자기 와서 우는데 뭔가 이상해, 뭔가 어설퍼, 뭔가 연기 같아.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상황이 너무 웃긴 거야. 그 가운데 <laughs> 와가지고 누구세요? 라고 얘기하는데 그냥 되게 웃기더라고. 심각해야 될 상황인데 그냥 <laughs> 굉장히 웃긴 거야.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저게 시-, 심각한 상황이라기보다는 뭔가 짜고 치는 고수 같은 느낌이 너무 많이 드니까 사람들도 이제 그 웃음바다가 될 수밖에 없는, 다들 이제 웃겨가지고 다들 진짜, 진짜 다 웃는 반응이야. 그래서 어제 이 방송 터지고 나서 펨코 베스트 글이 하루 종일 거의 그 오킹과 관련된 글로 도배가 됐어. 그래서 오킹 보면서 와, 저 정도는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여정이 불러라 빨리, 김정은 짤방이 있었고, 이 정도는 오열해야 살아남는 거 아니냐라고 해서 또 옛날에 오열로 유명한 그거 있거든. 그래서 이것도 잠깐 보고 시작하자.
거짓말입니다. 거짓말입니다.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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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장군님 가실 수 있습니까?
뭐 그래서 이런 것도 나오고, 그래서 당시 왔던 배대 보더라도 야 동생이 웃는 거냐 우는 거냐라는 이야기도 있고, 야 그래도 오빠가 살자할까봐 그런 거 아니냐라는 댓글도 있었지만, 근데 다들 이제 블랙 코미디다, 코리안 블랙 코미디, 눈물은 어디 갔냐, 이게 보라지 이러면서 야 경찰도 섭외한 거냐, 하루 하도 구랄치니까 믿지 못하겠다, 뭐야 컨텐츠가 거의 이런 반응이야. 거, 다 웃기다는 그런 반응이었고, 그래서 나도 <laughs> 나도 내 방에 라방한테 이거 틀어줬거든. 사람들 다 웃더라. 사람들이 보고 다 웃더라. <laughs> 진짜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는데, 어, 다들 아까 말한 것처럼 본능적으로 아는 거야. 이게, 이게 사실 심각한 상황이라기보다는 그냥 웃기게 와닿는 거지. 사람들이 코미디처럼 느껴, 꽁트처럼 느껴지는 거야, 사람들이. 그래서 결국에는 이걸 보고도 내가 아까 말한 것처럼 오킹이라는 사람이 대단하다는 느낀 게, 여론이 조금 반전이 있었어. 진짜 어느 정도 반전이 실제로 일어나서 완전히 뒤집었다기보다는 그냥 웃기니까 용서해주자, 약간 이런 반응이잖아. 웃기니까 용서해주자. 그래서 펨코 내에서도 야 저렇게 하는데 오킹 그만 용서해주자라는 얘기, 이게 진짜 배대서로 올라오니까 내용은 그거야. 거짓말은 절대 용서 못한다는 마인드. 이래서 근데 오병민 씨가 안 된대라는 이야기가 있었고, 그리고 그 뒤로도 뭐 여러 가지 찬반 양론들이 있었거든. 그래서 모은 경찰까지 왔으니까 그만하래냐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근데 여기서도 그런 거야. 내가 봤던 라이브 방송 중에 탑쓰리 안에 든다고. 대본 누가 짰냐 겁나 웃기다고. 진짜 이런 느낌이야. 이런 글들이 지금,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 그리고 그 와중에 되게 재밌는 거는 그 오열하는 장면 속에서 경찰이 신고 왔던 슬리퍼, 이게 에르메스 슬리퍼더라고. 백사십칠만 원. 그래서 요거 보면서도 야, 슬리퍼가 백오십이면 저렇게 오열할 만하다. 그리고 야, 저 사람 근데 진짜 경찰은 맞긴 맞냐. 그리고 검소한 척 하더니 돈 준내 쓰고 다녔네 이런 거. 그래서 지금 와서 또 최승정이 계속 또 이것저것 계속 까고 있잖아. 뭐 내기 골프도 시작해갖고 돈을 돈 쓰는 걸 좀 좋아했던 것 같아. 근데 약간 가난한 척하고 그런 것들이 계속 드러나고 있어가지고 일단은 이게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이전보다는 조금 나아졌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열 명이라는 사람이 오킹을 싫어한다면 그 중에 한두 명 정도는 그냥 웃기니까 용서해주자 <laughs> 뭐 이런 사람도 있지 않을까요? 뭐 그렇게 생각이 들어. 그래서 마지막으로 내가 본 영상은 또 배대시 또 올라왔는데 그게 오킹 삶의 지론이라는 제목으로 글이 하나 올라왔어. 이 글이 뭐였냐면 오킹은 삶의 지론이 그거래. 나는 잘 대해준 사람한테 내가 더 좋게 대해주고 안 좋게 대하는 사람한테 최악으로 대하는 게 내 삶의 지론이다. 그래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잖아. 근데 지금 와서도 여기에 대해서도 이렇게 배대시 다 어떻게 갈렸냐면, 아니 근데 왜 자기를 제일 좋아하는 팬한테 구라를 쳤냐? <laughs> 이런 거. 팬은 무슨 개 돼지다. 팬들은 도대체 오킹을 얼마나 괴롭힌 거냐. 달게 받아라. 뭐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한동안 이 싸늘함이라는 거는 이게 근데 어떻게 갈지는 모르겠다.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내가 전에도 말한 것처럼 코인이라는 게 그 말했잖아. 코인 불장은 기본 사십 배, 오십 배라고. 오킹은 분명히 십억을 거기에 박으면서 그게 진짜 사백억, 오백억 되는 생각을 했을 거란 말이야. 그리고 추가적으로 내가 알게 된 건데 오킹도 최승정한테 사기를 당했다고 맨 처음 얘기했잖아. 코인 지갑이 없다고. 근데 그건 내가 최승정 입장문 보니까 최승정이 또 얘기한 게 있더라고. 그래서 그거는 오킹이 병신 같은 거라고. 자기가 전송 버튼을 눌러야지 오는 건데 지가 안 불러놓고 지가 안 눌러놓고 지가 사기당한 거라고 주장을 한 거라고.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 그런 게 있는데 근데 <laughs> 근데 이게 근데 참 뭐라고 해야 될까. 코인 이게 뭐 지금 와서야 뭐 이게 터지기 전에 잡혔긴 하는데 지금 보면 전세 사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살자를 하고 있잖아. 전세 사기금 그 일억 돈 때문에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있는데, 근데 실제로 그렇습니다. 자본사회에서는 사람들이 돈이 없으면 죽는단 말이야. 그리고 코인 사기가 지금 되게 심각한 사기 중에 하나거든. 근데 이게 만약에 수순대로 이게 올라가서 폭탄까지 던진까지 됐잖아. 그러면 진짜 여러 골로 갔을 거야, 진짜. 진짜 뭐 한두 명 죽는 거, 아, 지금 죽는 건 일도 아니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 사건에 대해서 깊게 생각하지 않고 단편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그래도 이 사건을 보면서 오킹 보면서 야, 오킹 웃기니까 봐주자 이런 사람들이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근데 이 사건을 조금 더 깊게 생각해 보는 사람이라면 여전히 나처럼 되게 좀 냉랭하게 바라보고 있지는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 그래서 여튼간에 뭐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내용 여기까지고요. 어, 아무쪼록 그래, 사람이 뭐 살다 보면 욕심이 날 수도 있는데, 근데 제가 늘상 하는 얘기 있잖아. 밥 주는 사람은 무는 거 아니다. 내가 이 얘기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최소한의 의리는 지키면서 살아야 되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튼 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어, 여러분들도 이 클립 나중에 저장해놨다가 심심하면 한 번씩 봐봐. 보면 너무 웃기고 너무 엔돌핀 나와가지고 <laughs> 나도 보면서 재미는 있더라. <laughs> 그래가지고 여튼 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어, 오랜만에 오늘 복돌이 왔으니까, 자, 복돌이도 일어나서 우리도 오, 우리 복돌이 나에게 엔돌핀을 주는 우리 복돌이의 댄스로 오랜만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옹. 차.